짠! 너무 예쁘죠? 드디어 왔습니다. 와! 석진이 싱글 앨범. 와! 이게 뭐야? 너무 예쁘다. <gasps> 최고야. 음, 진짜 세트 이렇게 세트를 샀어요. <laughs> 이걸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음, 이게 랜덤이었나요? 모르겠네. 랜덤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홀로그램이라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야! 어, 어쩜 이렇게 멋지지? 너무 멋져요. 와! 뒤에는 이렇게 astronaut. 아, 진짜 예쁘다. 그리고 짜란! 홀로그램 엽서. 엽서인데 이렇게 세우는 게 있네요. 이렇게. 어, 이거 안 돼. 와, 이것도 홀로그램이네? <laughs> 아가야? 어. <laughs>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해서 짠! 이렇게 세우는 거네요. 너무 예뻐요. 짠! 그리고 북마크. <gasps> 북마크 엄청 좋아하는데 저. 음, 진짜 센스쟁이. 이거 좀 이렇게 불투명, 아니 투명 조금 이렇게 비, 비치는 그거네요. 이야, 마음에 드네요. 히. 이 뒤에도 깔끔하고. 음, 너무 예뻐요. 다시 봐도 예쁘네. 근데 홀로그램이 아니어서 조금 살짝 아쉽긴 하네요. <laughs> 저것도 홀, 이것도 홀로그램으로 만들어졌지. 아자! 불안하니까 포토카드를 이어놓고 <laughs> 그리고 앨범을 보겠습니다. 예, 진짜 보라색하고 초록색 빛이 나는 앨범이에요. 석진이가 했듯이 이렇게 이렇게. 오, 되네. 잘 되네. 전 이게 잘 안 되길래 지문이 다 없어진 줄 알았잖아요, 그때. 자, 옮겨놓고 따라란 씨디. 그리고 와우, 포스터. <gasps> 석진아, 무슨 일이니? 이게 <laughs> 접혀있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 그래도 좋네요. 짜란! <gasps> 무슨 일이니? 이게 무슨 일이에요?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렇게 포토북이 있는데 일단은 구성품을 꺼내보겠습니다. 띠부띠부실이 있네요. 띠부띠부실이 보이네요. 이렇게 이거는 나중에, 나중에 볼게요. 일단 포토북. 짠! <gasps> 아, 너무 예뻐, 컨셉. 아, 석진이가 이 컨셉 마음에 든다고 했었나? 아무튼. 오, 웬일이니? 너무 예쁘다. 진짜 우주에서, 우주를 어디 유영하다가 온 멋진, 멋진 우리 석진이. <laughs> 짠! 와, 이번엔 남친 룩. 어? 이거는 또 다른 컨셉인데? 어? 이 룩은 하나밖에 없나? 이 사진은? 뭐지? 아무튼 이거는 <laughs> 귀여운 모자를 쓰고, 어, 좀 더 당겨서 볼까요? 귀여운 모자를 쓰고. 우와, 저 이런 컷 마음에 들어요. 이런 컷 좋아하거든요. <laughs> 이 컨셉도 마음에 듭니다. 너무 예쁘죠? 귀여워! 어떡해! <laughs> 더벅머리. 머리카락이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눈이 안 보여. 귀여워. <clears throat> 너무 예쁩니다. 아, 진짜. 왜 이렇게 예뻐. 환상이네요. 환상적이야. 몽환적. 이야. 정말. 이 컨셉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음흠. 와, 이거 아까 그 사진인가요? 포스터 사진? 네. Thanks to. 안녕하세요, 진입니다. 일단 이 노래를 만들어주고 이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만들어준 콜드플레이 형들하고 크리스 마틴 형 너무 thank you입니다. 아니, <laughs> 한글하고 영어를 섞어서 <laughs> 아, 정말. 어허, 항상 사랑해요. 아미. <laughs> 와, 그러네. 응. 가사는 어디 있는가? 가사! 가사! 석진아, 가사 어딨니? 가사, 아, 가사 여기 있었나? 어허, 가사, 어. 아하, 가사 여기 있었나봐요. 짠! <laughs> 가사. 혼자 막 화냈어. <laughs> 너무 감동이에요. 끝나지 않을 히스토리, 우리의 이야기, 새롭게 시작될 스토리. 음, 너무 감동, 감동, <laughs> 감동이에요. 어, 스티커! 완전 귀여워. <laughs> 스티커. 너무 귀엽다. 음. <gasps> 엽서. 와우, 컨셉 진짜. 이런 비슷한 짧은 옷을 입고 뮤직비디오에 나왔잖아요. <laughs> 좀 귀엽긴 한데 너무 짧더라고요. 아니 왜 짧게 입혀놨어요. 이렇게 됐고, 자, 이거는 큐알 같은데? 어, 큐알입니다. 큐알. 그리고 어! 붙었네? 짠! 드디어 포토카드가. 하트 I love you. <laughs> 귀여워. 역시 석진이. 자, 하나, 둘, 셋! <laughs> 귀요미 빵모자 쓰고 귀여워요. 하고, 자, 대망의 띠부띠부실. 이거 모으려고 샀어요. <laughs> 이거 이거 갖고 싶었어요. 아, 앨범을 더 사야 되나? 하나, 한꺼번에? 아니 아니 하나만. 하나, 둘, 셋! <laughs> 기본 웃더. 완전 기본. 기본인 웃더. 그리고 하나, 둘, 셋. 보니까 하나는 석진이, 하나는 웃더. 뭐 이렇게. 하나, 둘, 셋! 야! <laughs> 석진이 웃더. 아니, <laughs> 석진이 띠부띠부실이. 어, 이렇게 귀엽게. 이게 뮤비 그 어, <laughs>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의상. 어, 귀여워. <clears throat> 하고 <clears throat> 또 이게 아닌데? 제가 사이즈를 잘못 넣어서 다시 다시 넣어줄게요. 지니 포토카드. 됐어. 됐고 됐고. 자, 자 이것도 한 번에. <laughs> 제발. 어, 어, 됐다, 됐다. 대박. 아, 이렇게 되는 거였네. 안 되는 줄 알았는데. 되는 거였어. 맨날 칼로 했거든. 되는 거였어. 짠! 열어볼게요. 보라색 씨디. 그리고 포스터. 따라란. 우와! <laughs> 포스터. 아, 이 컨셉 진짜 예쁘다. 아, 진짜 크게 봐야 예쁘고, 예쁘고 멋있고. 입술. <laughs> 예쁩니다. 오, 진짜 예쁘다. 와! 됐고. 자, 보라색 들어있는 구성품도 이렇게.
빼주고. 아니, 띠부띠부실이 조금 붙네요. 앨범에. 이런들 어떠하리. 앨범의 사진을 봅시다. 자, 얘는 다 검은색으로 좋네요. 예쁘다. 짠! 첫 페이지. 음, 첫 페이지 마음에 드네요. 진짜 예쁘다. 좀 멋진 컨셉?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진짜 멋있다. 가까이서 보고 싶다. 내 눈앞에 있어주렴. 진짜 너무 예뻐요. 미쳤다. 아. <laughs> 진지한 석진이. 어, 햇빛 때문에. <clears throat> 와, 너무 예쁘다. 누구니? 누구세요? 와, 이거 컷을 다 담았네요. 마음에 드는 컷을 다. <laughs> 이야. 야! <laughs> 자켓을 입고 이렇게. 이야, 너무 예쁘다. 개인적으로 초록색이 여기 컨셉이 마음에 들긴 합니다. 전. 야, 이거는 잡지, 잡지 컷인데 다. <laughs> 우리 석진이도 W, 보그, 아, W는 아니지? 보그 이런 거 찍었으면 좋겠다. <gasps> 와. 짠. <laughs> 얼굴에다가 스티커를 잔뜩 붙이고. 야, 이, 웬일이야. 나시를 입었구나. <laughs> 나시. 아, 널, 어깨. 어깨 어떻게 할 거야, 지금? 어깨. <laughs> 아, 이 손도 왜 이래. 짠, Thanks to는 똑같고요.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어, 살펴볼까요? 아, 어, 왜 자, 자꾸 붙지? 스티커. 엽서, 우와! 우와. 엽서가, 오, 진짜 멋있다. <gasps> 우와, 엽서 진짜 짱 멋있어요. 그리고 스티커는 똑같고, 가사, 그리고 대망의 포토카드. 우와! <laughs> 또 다른 색깔로 보니까 다르네요. 자, 봅시다. 하나, 둘, 셋. 야! <laughs> 귀여워. 스티커 잔뜩 붙이고 귀여워요.
나왔고, 자, 얘는 큐알. 자, 얘를, 어! 떨어졌다. 어, 다 버렸다. <laughs> 이씨. 자, 이거부터 하나, 둘, 셋. 야! <laughs> 웃더. 웃더 다른 버전이네요. 귀엽다. 이거 우주선인가? 이 우주선에 들어가 있는 웃더예요. 귀여워요. <laughs> 웃더. 하나, 둘, 셋. 야! <laughs> 또 웃더. 우주선하고 뭐 하는 거지? <laughs> 아무튼 웃더. 근데 하나가 더 있어. 근데 하나가 더 있어. <laughs> 이보세요. 이런 실수 싫어요. <laughs> 아니 중복이냐고요. 아니 중복, 아니 중복을 세상에 왜? 어째서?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laughs> 아마 이렇게 잔뜩 겹쳐져 있는 거를 넣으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왜 찐득거릴까요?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를? 아무튼 세 장이 나왔습니다. 아! <laughs> 안녕. 자, 또 세 장. 아, 포토카드 또 하나. 소중한 포토카드. 석진이는 에이포 용지를 잘라서 <laughs> 만들면 되지 않냐고 <laughs> 했던 그 포토카드. <laughs> 셀카 포토카드가 최고예요. 셀카가 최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짠! 안녕! 여러분, 띠부띠부실이 너무너무 찐득찐득거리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벗겨내시면 가에는 대신에 이렇게 살살살 잡아가면서 벗겨내셔야 돼요. 이거 왜 안 돼? 얘는 붙어봐. 왜 안 되지? 이 칼집을 내야겠어요. 됐습니다. 여기가 괜찮아졌어요. 살짝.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안녕. <laughs> 그러면은 안에 구성품은 똑같으니까요. 포토카드만 확인할게요. 응? 짠. <laughs> 누가 났을까요? 누구세요? 하나, 둘, 셋.
아, 어떡해. 아, 진짜 미치겠다. 우리 정국이, 정국이, <laughs> 정국아! 와, 너무 예쁘네요. 진짜. 아, 정국이가, 정국이가 왔고요. 왜 이렇게 떨려? 이거 넣어야 되나? 어, 갑자기 떨리네요. 아무 생각 없이 열었는데. 대박. 진짜, 어, 어떡해. 정말. 진짜. 어. 자, 지민이랑 호비만 오면 된. 지민아, 호바. 짠. 왔네요. 하나, 둘, 셋. <laughs> 윤기! 윤기가 중복이었습니다. 윤기가 중복. 짠. 이렇게 정국이랑 윤기가 도착했습니다. 안녕. 여러분, 이거를 이렇게 벗기니까 여기가 이제 찐득거려요. 여기가, 여기 이 부분들이 찐득거려요. 그래서 그냥 이거를 테이프로 이렇게 제거하면은 그나마 덜 찐득거려요. 괜찮아져요. 이렇게 하시길 바랍니다.